안녕하세요. 서울시 서북 보조기기 센터입니다. 오늘은 서북센터의 신규 입고 보조기기인 올체 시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올체 시트는 휴대용 자세 보조 의자로 가볍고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헤드레스트, 가슴 벨트, 골반 벨트, 등판 시트, 좌판 시트, 팔걸이, 종아리 받침, 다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판 옆에 있는 구멍의 위치를 조정하여 발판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리에 있는 구멍의 위치를 조정하여 다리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리의 길이를 조절하여 시트 높낮이를 조절하거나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등판 시트 앞면 및 뒷면에 있는 찍찍이를 이용하여 헤드레스트, 체간 벨트, 골반 벨트, 그리고 삼각 웨지의 위치를 신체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바퀴가 달린 구동 베이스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는 방법은 뒤쪽 다리와 등판 시트의 뒷부분 손잡이를 잡고 접어주면 됩니다. 무게는 4.4kg으로 가벼운 편입니다. 적용 가능한 신장은 약 90에서 110cm 정도입니다. 이상으로 올체 시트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